카페에서 노트북 한다더니 왜 벌써 와?
충전기를 두고 가서.
바보, 충전해달라고 하면 되잖아. 노트북으로도 충전할 수 있고.
유튜브 보면서 노트북 하는 게 국룰이잖아. 그리고 노트북으로 충전하면 너무 느리단 말이야.
그냥 집에서 하면 안 돼?
안 돼, 휴대용 배터리도 챙겨야지.
그건 또 왜 챙겨?
콘센트가 한 개일 경우가 많거든. 그런데 가방이 너무 무거울 것 같아.
그렇다면 이걸 써봐. 사라에몽 휴대용 미니 멀티탭.
이게 뭐야? 그냥 연장선이자.
그냥 연장선이 아니야. 여기를 봐.
어, 유에스비 포트가 있자.
맞아. 최대 삼 점 일 암페어까지 지원되는 충전기가 내장되어 있어.
이것도 들고 다니기 힘들겠는데.
일반적인 멀티탭보다 컴팩트한 사이즈야. 충전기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고 콘센트가 하나인 곳에서도 따로 충전이 가능하니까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
케이블이 말랑말랑하네.
재질이 유연하기 때문에 가방에 넣기에도 편리하지. 길이도 다양해서 세 종류 중에 선택할 수 있어.
길이가 있으니 노트북 전원 케이블을 좀 짧은 것으로 구입하면 부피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아.
그것도 좋은 생각이야.
그럼 얼른 가서 해봐야겠어.
잘 다녀와. 장점, 단점.